자, 솔브레인 036830 솔브레인의 간단한 금일 현재 시황과 향후 전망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. 자, 솔브레인은 뭐 최근에 후성과 함께 에칭가스 관련주로서 주가의 강세 모멘텀이 나왔던 종목입니다. 뭐 최근 이 주가 흐름 보게 되면은 4만원대, 46,000원대 중반권에서부터 해서 8만원대 초반까지 주가의 강세가 나왔었는데, 자, 금일 같은 경우는 83,100원을 고점을 찍었죠. 자, 83,100원이 26%대 상승이 나왔는데, 자, 금일 종가는, 아, 예, 죄송합니다. 예. 자, 예, 금일은 고점을 83,100원대까지 상승을 하였는데, 자, 종가는 6%대로서 마감하면서 7만으로 종가를 마감했습니다. 자, 최근에 그 일본의 규제, 특히 반도체 규제 3대 품목 중에 하나인 이 에칭가스 관련주로서 최근에 후성도 주가의 강세 모멘텀이 나왔었고, 솔브레인 역시 주가의 강세 모멘텀이 나오는 와중에, 자, 금일 같은 경우에는 좀 특이한 뉴스가 나왔었죠. 뭐 뉴스의 내용은 솔브레인이 연내에 불화수소 정제 공장을 증설해서 가동할 예정이다. 뭐 이러한 뉴스가 나오면서 현재 그 에칭가스의 규제에 대한 그런 대안으로서 솔브레인이 에칭가스를 생산, 제조함에 따라 가지고 차후에 국내 반도체 회사에 납품을 하지 않겠느냐 뭐 하는 이러한 풍의 뉴스가 나옴에 따라 가지고 금일은 거의 뭐 상한가에 근접할 정도까지 올라갔다가, 자, 종가는 크게 밀린 모습입니다. 자, 일단은 뭐 지금 현재로서는 이 솔브레인이 이 에칭가스 정제 공장을 증설해서 연내에 가동할 예정이다. 뭐 현재 이러한 부분에서는 동사에 대한 뭐 어떤 실적과 관련된 모멘텀으로서는 충분하다고 볼 수 있겠고요. 그리고 현 차트 분석입니다. 기술적으로 볼 때는, 자, 금일은 주가의 강세가 크게 나왔었는데 종가가 살짝 조금 아쉽습니다. 자, 기술적으로 본다면은, 자, 금일 종가는 일단은 75,000원과 76,000원의 박스권입니다. 요 가격대가 중요한 가격이었었는데, 금일 이 가격대를 상향 돌파를 시켰었는데, 일단 종가 기준에서 이 가격대에서 지지력이 나오지 못했다. 요게 살짝 조금 아쉬운 부분이고, 두 번째로서는 2차적입니다. 2차적인 지지라인이 현재 74,000원 전후입니다. 그래서 뭐 이 74,000원부터 해서 76,000원 구간까지 요 구간 안에서 종가가 마감하는 모습이 나왔더라면은 이 종목은 조금 더 긍정적인 모습이 나올 거다라고 볼 수 있겠는데, 자, 금일은 일단은 이 박스권 74,000원부터 해서 76,000원권의 박스권을 이탈하면서 종가가 나왔기 때문에 살짝 조금 아쉬운 뭐 그런 흐름이 나왔다라고 볼 수 있겠고요. 자, 이 종목의 차후에 대한 그런 전망은, 자, 일단 이 종목은 74,000원대부터 해서 76,000원 구간까지 종가가 마감되는 모습이 나와야 됩니다. 이후 모습이, 예, 이후 모습이 그런 모습이 나올 때 물량 소화의 과정을 거치고 추가적인 상승세가 더 이어질 수가 있는 그러한 부분이 나올 수 있다라고 볼 수 있겠고요. 뭐 금일 현재로서는 일단 종가가 고점 대비해서 크게 밀린 모습이고, 그리고 기술적으로 앞서 말씀드렸던 박스권인 74,000원에서 76,000원 구간대를 종가를 안착시키지 못하고 밀렸기 때문에 지금 현재로서는 뭐 살짝 조금 뭐 부정적인 뭐 그런 흐름이 나왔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. 하지만 여전히 추세는 살아있는 종목이기 때문에, 추세는 여전히 살아있기 때문에 차후 모습을 조금 더 지켜볼 필요가 있고, 이 종목의 이 솔브레인의 긍정적인 흐름이 나오기 위해서는 주가는 반드시 74,000원에서 76,000원권 안에서 종가가 마감되거나 또는 그 이상에서 박스권 상단 76,000원권 이상에서 종가가 마감되는 모습이 나올 때 긍정적인 흐름이 조금 더 이어질 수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. 일단 뭐 제가 볼 때 개인적으로 최종적인 목표가는 10만원권 이상은 충분히 올라갈 여력이 있는 종목이다라고 보고 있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. 예, 지금까지 김마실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